네, 안녕하십니까. 학술대회 사회를 맡은 동학농민혁명기념재단 연구조사부장 이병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학술대회는 태안 동학농민혁명 기념사업의 새로운 모색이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오늘 학술대회는 어, 동학농민혁명 태안군 기념사업회가 주최하고 동학농민혁명기념재단이 후원하며 어, 동학농민혁명연구소가 어, 진행을 지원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학술대회 개최 지역인 태안은 음, 내포 지역의 동학농민군의 가장 핵심적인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개최되는 학술대회를 통해서 태안 동학농민혁명 역사적 의의와 가치를 다시 한번 조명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동학, 태안 기념관의 활성화 방안, 그리고 태안 어, 동학농민 유적지의 문화유산 지정 방안 등이 심도 있게 논의되고 또 앞으로 기념사업의 방향이 예, 좀 음, 방향을 찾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어, 먼저 그 학술대회에 참석하신 어, 내외빈 그리고 발표 토론을 맡아주실 선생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문태식 동학농민혁명 태안군 기념사업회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김양식 동학농민혁명기념재단 연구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문영식 태안군 유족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음, 신영우 충북대 명예교수님 또 함께해 주셨습니다. 배항섭 성균관대 교수님도 같이 해주셨습니다. 홍성덕 전주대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이용길 충남 동학농민혁명 단체협의회 대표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정을경 충남 역사문화연구원 책임연구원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도 어, 소개해 드려야 되겠지만 어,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일어나셔서 앞쪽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동학농민혁명 참여자 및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나머지는 생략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문태식 동학농민혁명 태안군 기념사업회 대표님께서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태안 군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동학 농민혁명 태안군 기념사업회 회장 문태식입니다. 어, 태안 동학 농민혁명 기념사업회의 새로운 모색이라는 뜻깊은 주제로 마련된 오늘 학술대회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태안은 이 차 동학농민혁명의 격전지로서 수많은 선열들이 자유와 평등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셨던 고귀한 역사의 현장입니다. 우리 태안 기념사업회는 그 숭고한 정신을 기리고 계승하는 일을 사명으로 삼아왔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변하고 기념사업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과 기대는 점차 어, 근대사 역사 속의 한 페이지로만 인식하며 무관심이 높아지는 만큼 이제는 사업의 새로운 방향과 활성화 방안을 깊이 있게 모색해야 할 시점입니다. 오늘 학술대회는 바로 이러한 절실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혜를 모으신, 모으는 자리입니다. 먼저 우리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고 그 역사적 의미를 다시금 새길 것입니다. 태안군 동학농민혁명 기념관이 태안의 핵심 문화 거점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할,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방안이 제시되어야 하며, 마지막으로 선열들이 넋이 깃든 현장을 체계적으로 보존하고 이를 통해 역사적 자긍심을 높이는 중요한 논의가 될 것입니다. 오늘 발표와 토론을 통해 제안되는 귀한 의견들은 우리 기념사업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밝혀주는 나침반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바쁘신 가운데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양식 동학농민혁명기념재단 연구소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원래 신순철 기념재단 이사장님께서 하기로 했는데 일정이 생겨서 오늘 소장님께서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예, 동학농민혁명기념재단 어, 연구소장 김양식입니다. 아, 원래 저희 재단 그 신순철 이사장님이 그 오시기로 했는데 다른 일정과 그 겹쳐서 어, 대신 제가 인사말을 그 드리게 됐습니다. 어, 오늘 그 학술회의에 많은 분이 참석을 안 하셨는데 에, 제가 알기로는 그 태안 군민은 일당백 하는 군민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많은 인원은 참석하지 않았지만은 아마 오늘 학술회의가 그 기대 그 됩니다. 하여튼 이번 학술회의를 그 개최해 주신 어, 태안 동학농민혁명 기념사업회 그 문태식 회장님하고 유족회 문영식 회장님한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이 가까운 곳도 아닌데 멀리서 그 와주신 그 발표 어, 토론자 선생님께도 어, 감사드립니다. 그, 어, 그 먼저 그 역사적 의미가 그 깊은 그 태안 지역에서 어, 그 동학농민혁명의 그 숭고한 정신을 되새기고 학문적으로 어, 조명하는 뜻깊은 자리를 어, 마련하게 된 것을 저희 그 재단 입장에서 기쁘게 그 생각을 그 합니다.
어, 아시다시피 그 태안 지역은 동학농민혁명사에서 어, 대단히 중요한 그 지역이죠. 어, 그래서 어, 태안에서 기포를 해서 어, 끝까지 홍주성 전투까지 참여하고 어, 다시 그 태안으로 돌아오신 다음에 많은 분들이 그 백화산 그 주변에서 어, 돌아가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어, 전국에서 어, 가장 먼저 그 기념사업회가 결성된 곳이 태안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사 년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 저는 이 정읍시가 가장 먼저 기념사업회가 결성됐는지 알았어요. 근데 정읍 같은 경우에도 육십칠 년에 그 기념사업회가 결성이 그 됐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실제 전국에서 어, 가장 그 오래된 기념사업회와 그리고 다음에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오 년에 그 유족회가 또 어, 결성이 그 됐거든요. 어, 특히 더 중요한 것은 어, 전국에서 가장 마-, 어, 일찍 기념사업회와 그 유족회가 결성이 돼가지고, 어, 지금까지 부단하게 끊임없이 예, 활동을 그 해왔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상당히 그 안 좋은 여건 속에서도, 어, 지속적으로 태안의 어떤 동학농민혁명 기념사업을 어, 이끌어 오신 그 주역은 뭐니 뭐니 해도, 어, 우리 그 문영식 회장님이 아닌가 해서 그 존경의 박수를 좀 저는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방금 전에 이제 그 회장님이 그 말씀을 하셨듯이 지금 태안군의 동학농민혁명 기념사업의 어떤 역사가 한 육십여 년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상당히 오랜 그 세월이죠. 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 어느 정도 이 그 시-, 예, 어떤 고령화와 그 맞물려서 어, 동력이 좀 그 떨어지는 측면이 아닌가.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어, 좀 새롭게 그 기념사업을 해나갈 필요성이 있지 않느냐. 아, 이런 어떤 내부적인 그 문제가 있고 그런 내부적인 문제를, 어, 해결하고자, 아, 오늘 그 학술회의를 개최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에, 부디 오늘 그 학술회의를 통해서 그 생산적인 그리고 의미 있는 이 그런 그 해안이 그 도출이 돼서, 어, 앞으로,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오래된 그 역사를 가진 태안군의 어떤 동학농민혁명 기념 사업이 예, 좀 활발하게 그리고, 어, 기념관도, 어, 그 거점으로서 그 활성화 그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 인사에 그 가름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